뜨거운 태양을 피하기 위해 해수욕장에 모인 사람들. 그 한가운데에서 울끈불끈 거친 근육을 자랑하는 남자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laughs> 빵규예요. <laughs>
그때 빵규를 위협하는 한 무리의 미소년 등장. 화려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신예 짐승돌 백퍼센트.
여러분들 해수욕장에 가장 어울리는 이 바디라인으로 선정됐습니다. 아, 지금 이대로 보니까 모르겠는데, 한 요 정도는 돼줘야지. 아, 이 정도 돼줘야 돼. 한 명, let's go! 와! 저희가 대천 해수욕장에 왜 왔느냐? 여러분, 해마다 물놀이 안전수칙 걱정이시죠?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특별한 미션, 이름하여 해양을 안전하게 바꾸는 퀴즈. 해바퀴! 아!
록현팀 대 민우팀의 피할 수 없는 대결. 증명 시민과 함께 물놀이 안전 퀴즈를 맞춰라. 바다를 지키는 해양경찰청 심사위원단이 알려주는 건강한 물놀이 상식. 과연 승리팀은?
해바퀴 첫 번째 몸풀기 퀴즈부터 들어갑니다.
시원한 바다를 보자마자 물로 뛰어들고 싶은 마음은 모두 마찬가지. 하지만 그냥 뛰어들면 큰일 나요. 그래서 준비한 퀴즈, 최적의 준비운동 방법은?
춤을 춰주면 온몸에 열이 퍼지면서 몸이 다 풀리게 돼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오, 오, 오. 오. 괜찮겠어요?
그러다 사람 잡겠다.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할지 결과 발표합니다. 결과! 하나, 둘, 셋, 보여주세요!
양팀 무승부.
해수욕장에 들어가기 전에는 과격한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 체력 소진이 돼서 몸에 더 좋지 않습니다. 맨손 체조나 이런 가벼운 운동으로도 충분히 준비 운동이 되기 때문에.
안전수칙 첫 번째, 입수 전엔 맨손 체조로 몸을 풀어라.
해양을 안전하게 바꾸는 퀴즈, 해바퀴! 아우! 바로 여러분들 뒤에 대천 해수욕장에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해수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안전 장비를 갖춘 시민분들을 모셔와라라는 그런 퀴즈인데요. 안전장비, 알고 있는 안전장비 어떤 게 있을까요?
튜브, 구명조끼, 비키니, 안경.
튜브, 구명조끼, 비, 창범씨, 창범씨, 어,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어, 남자의 안전장비 뭐겠습니까? 바로 이 식스팩 아니겠습니까? 안전장비가 바로 이거야!
심사위원분들 중에 대단한 분이 한 분 계세요.
오! 생활근육. 아, 그러네. 와.
자, 준비되셨나요?
네.
스타트!
빵빵하게 공기로 채워진 물놀이 짝꿍 튜브. 튜브를 든 시민을 찾은 민우팀.
네, 맞아요.
반면 록현팀은 수영모에 구명조끼까지 입은 어린이를 선택했는데,
민우팀과 록현팀 안전장비를 잘 갖춘 시민분들 모셔왔는데요. 먼저 어필해주세요.
네. 물놀이 하면 역시 튜브 아니겠습니까?
오.
선글라스.
선글라스!
네. 물놀이 하다가 햇빛이 막 이렇게 쏘면은 아! 이러면서 물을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오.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은 눈을 뜨고 있을 수 있어요.
아이들은 안전을 위해서 튜브보다는 구명조끼가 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수영모.
수영 모자 왜 썼어요?
그렇지. 안에.
결과! 하나, 둘, 셋, 뛰어주세요!
록현팀 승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
귀여워.
먼저 이 튜브는 먼저 이렇게 해수욕장에서 재밌고 재밌게 놀 수 있는데 이거는 놀이기구입니다. 놀이기구.
남녀노소 애용하는 물놀이용품 튜브. 하지만 놓치기 쉬운 튜브는 아찔한 상황에선 무용지물이 될 수도. 그래서 찾은 해법은? 안전수칙 두 번째, 물속의 안전벨트 구명조끼 착용이 바로 정답! 구명조끼 입고 안전한 물놀이 하세요.
우리 좋아요?
네. 물놀이 중 예기치 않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응급처치를 받을 수 있는 곳 의무실. 그 위치를 미리미리 확인하는 건 기본. 덕분에 작은 상처도 문제없다. 세 번째 퀴즈는 의무실의 위치 먼저 찾기. 시민들에게 묻고 묻고 또 물어 의무실을 찾아라. 과연 누가 먼저 찾을 것인가? 시민들의 도움으로 먼저 의무실을 찾은 민우팀이 승리!
여기서 돌발 퀴즈!
해수욕장의 불청객 해파리. 최근 수온 상승으로 연안까지 출몰하고 있는데, 여기서 네 번째 퀴즈.
아! 아!
쥐, 쥐 났어요?
해파리에 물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중 해파리에 쏘였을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거야. 케첩, 케첩. 식초. 소독하는 데는 식초죠.
보여주세요.
간장으로 바꾸겠습니다. 간장.
간장.
간장이야.
간장.
간장이 긴장된 다리를 풀어준다고. 간장.
하나, 둘, 셋! 아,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워낙 다양한 해파리 종류 때문에 무조건 식초를 바르기보단 바닷물로 상처 부위를 씻어내고 카드로 촉수를 긁어내는 게 가장 적절한 처치 방법.
혹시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해상에서 구조를 요청할 때 필요한 번호가 있습니다.
알아요. 일, 이,
일, 이, 역시 백 퍼센트! 일이이 번호가 맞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일이를 기억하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퀴즈를 내겠습니다.
어.
백이십이 킬로그램에 가까운 시민 두 분을 모셔오면 되겠습니다.
모래사장에서 바늘, 아니 백이십이 킬로그램 커플 찾기 어렵다, 어려워. 오늘의 승리팀은 누가 될 것인가?
백이십이에 가까운 시민분들을 모셔와라. 아, 몸짱이야. 오.
오.
좀 많이 먹여야겠다. 아, 올라가 주세요. 저 지금
예.
우리는 우리 백 퍼센트 대표 한 분과 시민분이 합쳐서 백이십이에 가까우면 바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우팀 남자 시민을 번쩍 안고 올라가 보지만 아쉽게 실패! 의기투합한 록현팀과 남자 시민, 과연 결과는?
역시 정확하게 백이십이 로켓 승리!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했을 때 무작정 맨몸으로 바다에 뛰어드는 것은 베테랑 수영 선수라도 금물이라고요. 안전수칙 다섯 번째, 해양사고 긴급번호 일이이를 활용하라.
해양을 안전하게 만드는 퀴즈 해바퀴 함께 해봤습니다. 아, 우리 백 퍼센트 여러분들 백 퍼센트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해바퀴의 우승한 팀은 어떤 팀인지, 해바퀴의 우승팀은
최종 승자가 된 록현팀은 시원한 그늘 아래서 차가운 수박과 함께 힐링 타임. 반면 민우팀의 벌칙은 해수욕장 정화를 위한 쓰레기 줍기. 몸은 힘들지만 바다 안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안전한 바다, 행복한 대한민국, 지금부터 시작입니다!